현장에 도착했습니다. 기대되는 삼 구 타입 먼저 살펴볼게요. 정면입니다. 오른쪽에 신발장, 거울이 있고요. 주방입니다. 주방. 아, 네. 아주 깔끔하게 인덕션까지 포함해서 설치가 되어 있네요. 그죠? 주방이 되어 있고 작은 방. 작은 방 거울이 되어 있고 지금 작은 방이 꽤 크죠? 지금 모델하우스에서 봤던 것보다 굉장히 넓은 감이 있고요. 환하게 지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냉장고장, 냉장고장도 크게 들어가 있죠? 거실 화장실, 네, 화사한 분위기에 굉장히 깔끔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거실이 굉장히 크죠? 모델하우스에서 여러분들 봤을 때 엄청 좋았던 모습인데요. 현장에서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자재를 보시면 아트월이라든가 키패드, 시스템 에어컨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고급지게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동간 동간 거리도 굉장히 멀고요. 여기가 남동향이죠. 오 구역을 바라보는 쪽이에요. 보시면 선반이 있고 여기가 워시타워를 놓을 수 있죠. 자, 피난 계단으로 해서 네, 실외기라든가 뭐 간이 창고로 사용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거실 베란다 있고 거실이 있고요. 양쪽 어느 쪽을 사용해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주방, 그 다음에 안방, 그 다음에 거실 화장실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. 이쪽은 남서향입니다. 조금 전에 본 삼 구 타입은 남동향인데 이쪽은 남서향인데요. 뷰가 너무 좋죠? 현장에 살펴보니까 너무 잘 빠져 있죠, 그죠? 여러분들 꼭 삼 구 타입에 오셔서 거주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